하나님 백성과 지도자들을 일깨우는 것이 그분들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분들을 일깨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네가 잘못하고 있다. 즉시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내가 너를 버릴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가감없이. 하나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뜻, 그것이 성경에 나타납니다. 세례요한도 헤롯 안디바와 그 부인 헤로디아에 의해서 왜 죽임을 당했습니까? 너는 율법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였다. 너는 간음과 근친상간의 죄를 동시에 범했다. 네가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것 때문에 죽었던 거죠. 예수님이 왜 죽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여러 차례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스라엘을 경책하며 돌아오기를 그토록 간곡하게 호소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을 주님께서 모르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돌아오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그분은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우셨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내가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얼마나 너를. 이것이 교회의 예언자적인 전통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이 총독 벨릭스와 그 부인 드루실라에게 어떤 복음을 전해요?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벨릭스와 드루실라에게 정의와, 잘 들으십시오. 어떤 복음입니까? 정의, 절제와, 어떤 복음입니까? 절제. 그리고 어떤 복음입니까? 장차올 심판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지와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벨릭스가 바울의 말을 들었겠습니까? 하지만 바울은 참 예언자의 사명을 다했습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거짓 예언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중에 원고를 찾아보십시오. 백성이 상처를 입어 앓고 있을 때 그들은 괜찮다, 괜찮다 하고 말하지만 괜찮기는 어디가 괜찮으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서 8장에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니 평강이 없도다. 여러분, 거짓 예언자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